앞으로 살아갈 두려움과 근심 걱정들이 온전히 떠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리라. 에베소 6장 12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복음의 신, 성령의 경건 말씀을 갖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따라하십니다. 믿음의 방패. 아멘. 방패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좌우 어디로부터 오는 것도 다 공격하는, 막는 게 다 방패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방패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를 보호하여 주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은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방패가 되셔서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보호하셔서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게 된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를 지켜주시리라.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지켜주셨으며 이삭의 아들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며 야곱의 아들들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요셉이 팔림을 당하고 요셉을 노예로 팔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를 애굽에서 총리로 삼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가정 범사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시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의 상속권자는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평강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2011년도를 나아갈 때에 마음의 평강과 기쁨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 일터, 자녀 문제, 범사 어떤 문제, 질병의 문제, 모든 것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너의 방패다. 여러분, 다윗은 부모에게 버림받은 자요 형제들에게 따돌림을 당한 자지만은 그가 절대적 믿음이 뭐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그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영생의 길로, 기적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사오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 고백의 역사가 올 2011년도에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18편 1절 이하에 보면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나의 능력이다, 나의 피할 바위시다, 나의 방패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뿌리시요, 나의 능력이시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심을 믿습니다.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낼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어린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 좌우인방에 바르라. 그리하면 그것이 방패가 되리라. 그것이 표적이 되리라. 애굽의 재앙이 너에게 엄습하지 못하리라. Pass over, 내가 그들을 심판할 때 너희는 넘어가리라. 할렐루야. 오늘 성만찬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 흘리신 그 피를 믿음으로 마실 때에 그것이 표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어둠의 권세, 흑암, 저주가 들어오지 못할 것이며 질병의 세력이 들어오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이 친히 방패가 되시리라. 한 걸음 더 나가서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큰 상급 줄 줄로 믿습니다. 큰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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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꽉꽉꽉 뭉쳐놨다가 2011년도에 하나님의 큰 축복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따라하십니다. 큰 상급. 아멘. 자랑거리, 자랑거리, 간증거리의 상급을 주시리라. 선물을 받고 상급을 받았는데, 선물을 받았는데, 아, 이거 집에 있는데 또 받았네? 그런 거 말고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크고도 비밀한 거, 하나님께서 큰 상급을 주시리라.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에 큰 상급, 힘으로도 능으로 되지 않는 큰 상급, 이삭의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나의 가정에 사무엘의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큰 상급이요, 큰 상급. 마음껏 간증하고 자랑하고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큰 상급을 올 2011년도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리라. 아멘. 믿음의 역사대로 일어나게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방법으로 임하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상속입니다. 사람의 방법이 아니다. 사람의 노력으로, 사람의 방법, 사람의 힘으로 만들어지는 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종교성을 가지고 사람이 노력해가 힘쓰고 애쓰고 지식으로 이런 것으로 오는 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게 아니에요. 세상으로부터도 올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은 내 방법대로 할 수 없는 것, 내 능력 이상의 것. 할렐루야. 내 능력의 이상의 것을 하나님이 주시리라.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가장 큰 축복, 상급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거저 은혜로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큰 상급 주셨어. 뭐요? 구원의 복을 주셨어. 아멘. 구원의 복을 주셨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죄사함을, 무엇으로 어떤 방법으로 죄사함을 얻을 수 있어요? 어떤 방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어떤 방법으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할렐루야. 이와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의 복이 임하리라. 할렐루야. 이와 마찬가지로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상급이에요. 세상으로부터 주어냐. 스가랴 4장 6절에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내게 잉태되고 그 말씀의 능력이 성령의 역사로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상급이요. 그게 하나님의 상속이요. 오늘 성경에 2절로 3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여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는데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다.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력, 사람의 술수로, 사람의 그 어떤 것으로도 만들어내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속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한 그건 네 상속자가 아니다. 하나님은 상속권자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로부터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이미 구원의 복이 임한 것을 믿습니다. 제3의 복이 임한 것을 믿습니다. 천국의 놀라운 축복을 소유한 것을 믿습니다. 더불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그 축복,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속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첫사람 아담은 저주와 질병과 가난과 불의와 추악, 원망, 불평, 미움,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다 내려오는 것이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상속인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성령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상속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심과 온유와 절제와 오래참과 충성과 더불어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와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상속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시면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고 포로된 자의 자유를, 할렐루야. 그 놀라운 역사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2011년도에 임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닫혀진 문이 열려질 것이고, 닫혀진 길이 열려질 것이고, 닫혀졌던 문이 사라의 태의 문이 활짝 열린 것 같이, 한나의 닫혀진 태의 문이 활짝 열린 것 같이, 하나님께로서 임하는 그 문이, 축복의 문이 열려지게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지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으로 때 축복으로 때 더 넘치도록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세 번째, 따라하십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상속이다. 여러분, 무엇을 상속받기를 원합니까? 무엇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소망하는 것입니다.